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자, 이경주TV 이번 시간에도 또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지요. 자, 오늘의 종목은 두둥 크리스탈 지노믹스입니다. 크리스탈 지노믹스 아시는 분도 계시고 생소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 바이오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회사에 대해서 회사가 그 잠깐 주가를 좀 보면은 12월 11일 금요일 날 8% 이상이 급등이 나왔어요. 예, 그래서 왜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까 하고 뭐 모멘텀이 있으니까 그랬겠죠? 하고 그게 뭔가 하고 제가 봤더니 이 크리스탈 지노믹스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2021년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초대를 받았대요. 그래서 회사 연구개발 상황에 대한 소개를 오는 2021년 1월 11일부터 14일까지 화상 미팅으로 진행한다. 뭐 이것 때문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좀 다른 걸 보면 연초 업계 최대의 전 세계 제약 바이오사, 유명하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전 세계 제약 바이오사 및 투자자 미팅인 이번 39회 컨퍼런스에서는 전 세계 500여 개 회사의 만여 명이 참석을 해갖고요. 기업 정보를 공유하고 투자금 유치와 기술 이전 등을 논의하는 대규모 세계적인 바이오 관련 행사입니다. 크리스탈 지노믹스는 투자자 및 글로벌 바이오 제약사들을 대상으로 항암 및 항섬유증 치료 신약 후보인 아이발티노스타트 데이터를 중심으로 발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여기서 발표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 빨간색과 밑줄을 쳐놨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혁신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 그리고 글로벌 임상시험 소개를 통해서 전략적 제휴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누가? 크리스탈 지노믹스가. 저 개인적으로는요, 이 크리스탈 지노믹스가 아직은 뭐 대박을 지금 치지 못하고 있는데 저는 믿습니다. 이게 제가 10년도 더 지켜봐왔던 그런 회사인데 분명히 언젠가는 초대박을 칠 만한 회사라고 저는 믿고요. 그 사람에 대한 얘기는 좀 이따 할게요. 예. 그리고 또 다른 얘기, 백혈병 모세포 수치, 백혈병 아시죠? 혈액암. 백혈병 모세포 수치 93%에서 10%까지로 감소를 시키는 효과를 봤다. 그래서 그게 뭐냐? 크리스탈 지노믹스는 혈액암, 백혈병 신약 후보 CG-806의 이게 물질 이름이에요. 후보 물질의 임상 1상 중간 결과가 미국 혈액학회를 통해 발표됐다고 8일 밝혔다. 또 다른 또 이슈가 있는데요. 급성 골수성 백혈병 임상에서는 450mg 1일 2회 용법으로 임상을 개시해서 FLT3-ITD 돌연변이 이것과 FLT3-WT 야생형을 포함한 환자 4명을 이미 모집을 했고요.
크리스탈 지노믹스는 췌장암 아시죠? 췌장에 암이 생기는 거예요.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에 암이 생기는 그 췌장암. 스티브 잡스도 췌장암으로 결국 사망을 했죠. 췌장암 적응증으로 아이발티노스타트, 젬시타빈, 얼로티닙, 3제 병용, 이 병용요법이란 거는 특정 물질을 하나만 투여해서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를 섞어서 투여해서 치료를 하는 요법을 병용요법이라고 합니다. 병용요법으로 개발 중인 아이발티노스타트가 조건부 신약 판매 허가를 위한 임상 2상 결과 보고서에서 췌장암 개선 효과 및 안전성을 입증했다고 27일 밝혔다. 뭐 대략 뭐 이런 이슈들이 있어요. 지금 크리스탈지노믹스 관련해서는 물론 아직 뭐 빵야 빵야 하고 터진 건 아직은 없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 사업 내용을 보면 크리스탈 지노믹스가 원래 이 슈퍼박테리아 아시죠? 슈퍼박테리아에 대한 항생제하고 표적 항암제, 그리고 관절염 치료제, 뭐 요걸 주로 요 세 가지 분야에 집중을 해오던 그런 기업이었어요. 원래 하던 일이 이거였는데 이번에 그 이슈가 좀 새롭게 추가가 됐네요. 그리고 시가총액은 현재 7,773억이다. 상장 주식수는 4,589만 주다. 좀 적당하죠. 주식수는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고. 시가총액 순위를 보면 코스닥 75위다. 외국인 소진율은 조금 많네요. 5.97%. 지배 구조를 보면은요, 최대 주주가 조중명 씨인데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9.26%. 아, 요게 조금 아쉽네요. 지배 구조가 약간은 좀 불안정하다. 10%가 채 안 되네요. 그리고 제가 이 개인적으로 조중명, 제가 그냥 회장님이라고 부르는데, 조중명 회장님이 제가 개인적인 친분은 없지만 오랫동안 지켜본 바에 의하면 일단 뚝심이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분을 볼 때마다 그 셀트리온의 서정진 회장님이 자꾸 떠오르는데, 뭐 두 분을 꼭 굳이 비교하자 그런 건 아니고요. 성향이 좀 비슷한 것 같아. 이분도 뚝심이 대단하시거든요. 조중명 회장님도 그 서정진 회장님처럼. 그래서 저는 조만간, 아니 언젠가는 반드시 초대박을 칠 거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믿어 의심치 않고요. 이분이 원래 LG그룹 아시죠? LG화학기술연구원의 바이오텍 연구소라는 게 있었는데 거기 소장님이셨어요. 소장님을 맡아 계시다가 이제 그 크리스탈 지노믹스라고 해서 기업을 창업을 하신 거고, 연구소 출신이에요. 연구소 연구하시던 분. 그리고 재무 구조를 보면 크리스탈 지노믹스의 재무 구조, 자산 총계가 2,480억입니다. 이 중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297억. 그러니까 전체 자산 중에 10%가 조금 넘네요. 파생금융상품 자산은 38억, 적습니다. 예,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파생금융상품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 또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해 놓는 거는 안 좋습니다.
매출 채권 및 기타 유동 채권도 꼴랑 49억밖에 안 돼. 괜찮아요. 예. 외상으로 준 게 별로 없다는 뜻이죠. 그리고 안 팔려서 쌓아둔 재고가 17억밖에 안 돼요. 예, 좋습니다. 여기까지 아주 좋습니다. 부채 총계도 684억밖에 안 돼. 유동부채는 555억. 단기 차입금이 72억밖에 안 됩니다. 이거 뭐 충분히 갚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단기 차입금은 1년 안에 갚아야 하는 돈인데 72억밖에 안 돼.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297억인데요. 뭐 충분히 갚죠. 자기자본, 자본 총계는 1,800억. 이익 잉여금 300억을 지금 쌓아놨습니다. 이익 난 거다 합쳐서. 그렇고 재무상태표는 이 정도고요. 양호하네요. 결론은. 그 다음 중요한 게 또 손익계산서인데, 여기가 조금 바이오 기업이 아니랄까 봐서 누가 이 부분이 약간 좀 실망스럽긴 해요. 뭐냐면 매출액이 2020년도 1월부터 9월까지 43억밖에 안 났어요. 매출액이. 전년도 동기는 32억. 그나마 한 11억 늘긴 늘었네요. 근데 매출 원가가 24억이다. 한 50% 정도가 조금 안 되죠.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판관비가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82억. 판매 및 관리비가 82억. 이게 좀 의외인데요. 영업이익이 안타깝습니다. 63억 손실이 났어요. 9개월 동안에. 전년도 2019년도 1월부터 9월까지도 69억 손실. 그나마 손실 6억이 좀 줄었네요. 당기순이익이 214억 또 손실. 전년도에는 62억 손실밖에 안 났는데 올해 들어서 왜 이렇게 많이 손실이 났는지 모르겠네요. 거의 4배 가까이 손실이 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62억의 돈이 빠져나가 버렸어요. 들어와야 되는데 돈이 나가버렸네. 당연하죠. 당기순이익이 214억 손실에 영업이익이 63억 손실이다 보니까 뭐 까먹은 거죠. 예. 투자활동 현금 흐름 74억이 돈이 들어와 버렸어요. 예. 그래서 왜 이렇게 들어왔나 했더니 여기다가 또 이거는 좋은 거야. 이거 자체는. 아니, 근데 뭐 꼭 좋다라기보다는 하여튼 이건 뭐 나쁠 건 없다. 뭐냐면 기타 유동 금융자산에다가 183억을 투자를 했어요. 투자를 했는데 전체 투자 활동 현금 흐름으로 전체를 놓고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다 해갖고 전체 결과물이 74억이 돈이 들어왔다. 재무활동 현금 흐름도 185억이 들어와 버렸네. 돈이 나가야 좋은 건데 이건. 근데 왜 이렇게 돈이 어디서 들어왔나 했더니 주식을 발행해갖고 이게 189억이 들어와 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꼭 뭐 나쁘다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보면 손익계산서가 조금 좀 약간 좀 꺼름직해요. 근데 원래 바이오 기업이 뭐 늘상 말씀드리지만 그게 꼭 좋다는 의미는 아닌데 현실이 그렇다 이거예요. 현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의 현실. 돈을 계속 꼬라박다 보니까는 뭐 이익이 쉽게 나지가 않죠. 그러니까 손실을 많이 보죠. 그러니까 제조업으로 비유를 하자면 지금 당장 물건을 그렇게 많이 팔지는 못하면서 한편으로는 대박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연구 개발을 계속 10년, 20년 하다 보니까 돈을 계속 거기다 꼬라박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끌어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유상증자도 하고 뭐 전환 사채도 발행을 하고 뭐 BW 신주 인수권부 사채도 발행을 하고 계속 빚을 끌어다가 꼬라박는 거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크리스탈 지노믹스도 아직 그런 초초초 대박 상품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지금 거기다 돈을 박는 그런 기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과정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손익계산서는 좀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현금 흐름 상태도 썩 좋지는 않죠, 당연히. 예, 그래서 그거는 뭐 우리가 배경 지식으로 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최근에요 29만 주 정도를 제3자 배정으로 해갖고 유상증자를 결정했어요. 그래서 상장 주식수가 지금 4,589만 주인데 여기에 29만 주 정도가 이제 추가가 되겠죠. 근데 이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 4,589만 주 중에 약 30만 주가 신규 다시 또 추가로 상장이 되는 거니까 뭐 물량 폭탄이 떨어진다고까지 할 수는 없고, 뭐 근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근 하나 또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게, 최근에 그 금호 HT가 이 크리스탈 지노믹스의 지분 5.32%를 취득을 했어요. 예, 왜 취득을 했을까? 뭔가 좀 비전이 있다고 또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까 취득을 했겠죠. 5% 이상 대주주가 돼버렸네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또 소식이 전해졌는데, 지금 마곡 아시죠? 마곡동. 마곡에다가 연구개발 R&D 센터를 신축공사에 지금 이게 착공을 시작했나 그것까지 이제 확인을 못했는데, 뭐 한 2년 3년 공사 기간을 그렇게 목표로 잡고 400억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신축 공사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유상증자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는 뭐 하여튼 이것저것 지금 돈을 여기저기서 많이 좀 끌어다 쓰고 있는 것 같아요, 크리스탈 지노믹스가. 근데 그게 뭐 지금 당장 1, 2년 내로 재무 상태 제가 아까 짚어드렸잖아요. 그걸로 봤을 때 뭐 자본금에 뭐 굉장한 타격을 준다든가 아니면은 뭐 재무구조에 타격을 줘가지고 이게 뭐 휘청인다 그럴 정도까지 끌어다 쓰는 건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땐. 그래서 그거는 뭐 크게 걱정은 좀 안 해도 된다. 회사가 휘청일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기업이란 그 특성 생리를 우리가 좀 이해한다면, 알고 있다면 뭐 그 정도까지는 우리가 용납해 줄 수 있지 않겠나 이겁니다. 그 다음에 그 제일 중요한 거죠. 예, 이거 왜 자꾸 또 제일 중요한 주가 차트를 좀 보면, 2020년 7월 1일 올해 여름에 11,950원 바닥을 찍었습니다. 그러다가 꾸준히 상승했다가 잠깐 조정 나왔다가 다시 이때가 언제죠? 2020년 8월 20일부터 2020년 8월 28일 약 8일간 최고가 22,150원을 찍으면서 급등이 나왔어요. 급등이 나왔다가 이때는 아주 차트 모양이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아름다운 모양을 이루고 있었어요. 5일선, 21선, 61선, 121선이 정배열을 이루면서 적당한 이격을 유지하면서 아주 바람직하고 아름다운 차트 모양이었는데 애석하게도 안타깝게도 그 이후부터 차트가 약간 무너져요. 그래서 5일선, 21선 뚫고 내려오고 61선도 뚫고 심지어 121선까지 뚫었는데 여기서 쭉 받치다가 이때가 언제입니까? 2020년 10월 26일이네요. 이때부터 그 2020년 12월 10일, 그러니까 그저께죠. 목요일까지 그 기간 조정을 쭉 보이다가 어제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시간과 날짜가요. 2020년 오늘이 12월 12일 토요일, 시각은 지금 시각 오후 4시 17분입니다. 그다음 어제 12월 11일 날 8.36% 급등이 나오면서 종가가 16,850원으로 끝났어요. 그리고 이 윗꼬리가 살짝 길게는 아니고 살짝 좀 짧게 달렸는데, 그래서 드디어 여기서 슝 날아갖고 61선을 뚫어버렸네요. 근데 차트가 완전히 다시 회복했다. 차트 모양이 아름답게 그렇게까지 아직은 말씀드리기는 좀 너무 시기상조인 것 같고요. 이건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그 재료가 몇 가지가 있긴 한데 그것도 뭐 지켜봐야 되겠는데, 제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혹시 크리스탈지노믹스 요거 약간, 그리고 어제 보니까는 거래량도 좀 많이 실렸어요. 거래량. 그리고 아래 꼬리는 거의 안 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뭐 틀릴 수도 있지만 제가 굳이 예상컨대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요때는 좀 계속 상승이 나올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좀 요거를 내가 신규로 매수를 해보겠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계신 분은 월요일날 뭐 음봉만 나오지 않으면 한번 조금 들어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갖고 계신 분, 보유 중이신 분은 일단은 더 갖고 계셔 보세요. 여기서 뭐 갑자기 뭐 조정이야 나올 수 있겠지만 뭐 갑자기 뭐 급락이 나와가지고 막 밑으로 막 쳐받고 막 꼬라박고 그럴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갖고 계신 분은 일단은 당분간 좀 더 보유하고 계셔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끝으로 이 크리스탈 지노믹스는 아까 제가 두 번에 걸쳐서 반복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좋은 회사입니다. 좋은 회사고 길게 장기적으로 한 뭐 2년, 3년, 5년 후를 혹시 내다보고 그렇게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은 이 크리스탈 지노믹스를 한 4년, 5년 이렇게 길게 내다보고 한번 여기다 묻어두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크리스탈 지노믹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첫 번째 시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